내 이름은 설아. 직업은 보육원 선생님이다. 현재 근무 중인 모나리자 보육원이 리모델링 공사 중으로 지금은 내 시간을 만끽 중이다. 아, 감자칩 더 사올 걸 그랬나? 육 킬로그램는 좀 모자른 것 같아. 띵동! 응? 택배인가? 네, 나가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아, 안녕하세요. 아하, 근데 그 실례지만 누구신지.
모나리자 보육원의 선생님이시죠?
아, 네.
지금 휴원이라고 들었는데 한가하실 것 같아서요.
네? 아니, 그거는 제 사정이고요. 하하.
그럼 이 아이 잠깐 부탁해도 될까요?
에? 뭐야 이 사람. 저 갑자기 이러시면 곤란하거든요?
제가 좀 바빠서 빨리 가봐야 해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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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누구신데요 당신은?
이 아이 착해서 돌보기 편하실 거예요.
와, 이 사람 안 된다. 완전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잖아.
그럼 두세 시간만 부탁해요.
자, 잠깐만요! 아, 아니 저 사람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닌자냐고. 아니, 에? 아니 도대체 누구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나 지금 좀 피곤해서 헛걸 본 건가? 아니네, 여기 애기 있네. 저기 애기양 이름이 뭐야? 음, 일단 누군지 알아내야 신고를 하지. 저기 누나가 잠깐 가방 좀 볼 수 있을까? 가방 안에는 음료수와 게임기, 그리고 어떻게 넣었는지 모를 길고 큰 바게트빵. 도라에몽 가방인 건가? 뭐야 도대체? 빵이 이게 밥인 건가? 혹시 이거 아침밥이야? 항상 이렇게 먹었어? 한창 클 때라서 밥 먹여야 되는데. 음... 엄마 아니야. 저 사람, 저 사람 우리 엄마 아니에요. <laughs> 어, 그, 그러면 엄마 어디 계시니? 설마 유괴범인가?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지금 뱃속에 아가 있어서 지금 많이 많이 아파서 병원에 있대요. <laughs> 그래서 난, 나는 지금 할머니 집에 있어요. 엄마 보고 싶어도 꾹 참고 있어. 할머니 힘들게 하면 안 된다. 그렇구나. 임신 중에 어머니가 몸이 안 좋아서 입원한 거고, 그래서 할머니가 대신 돌봐주는 중인 거구나. 그럼 아까 저 여자는 할머니는 아닐 거고 누구지? 혹시 할머니 연락처 같은 건 없을까? 배고파? 뭐 먹을래? 할머니가 준 빵 먹을래요. 할머니가 준 빵? 이거? 바게트 빵? 이거 이거 할머니가 일하는 집에서 만든 거래요. 이거다. 빵 포장지에 가게 실이 붙어있어. 베이커리 모치? 여기다. 나는 빵집에 연락을 하여 사정을 설명하였고 아이의 할머니는 깜짝 놀라 바로 집으로 달려와 주셨다.
코우제!
아버지!
할머니가 미안해. 무서웠지?
으, 아니 무서워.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폐를 끼쳐서 어떻게 사죄를 드리면 될지.
아, 아니요, 저는 괜찮아요. 무사히 가족을 찾아서 다행이에요. 코지를 데려온 여자분은 누구신지 아세요?
아, 네. 제 딸이에요. 코우지의 고모이고요.
예상대로는 며느리는 병원, 아들은 일로 후지를 볼 수 없어 할머니가 대신하여 손자를 돌보고 있었고, 할머니는 일하고 있는 빵집의 사정을 이야기하고 휴직 중이었지만 오늘 딱 하루만 도와달라고 부탁을 받게 되어.
아들도 일이 바빠서 올 수 없다고 하지. 하루만 부탁할 수 있는 베이비시터를 알아봐달라고 딸에게 부탁한 건데 크로아가 자신이 돌봐주겠다며 놀이공원에도 함께 간다고 해서 고민했지만 코우지도 놀이공원 좋아하는 눈치니까 잘 다녀오라고 용돈까지 두둑히 줬는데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고모란 여자가 돈 때문이었어. 아, 그렇게 된 거군요.
그래도 그렇지 자기 조카를 버리고 가? 취직도 안 하고 저렇게 놀러만 다니고. 어머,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쓸데없이 말이 많았네요. <laughs>
아, 아니요, 힘드셨죠? 다녀왔습니다.
돌봐줘서 고마워요. 덕분에 볼일
다 봤어요. 우와, 돌아왔다. 아무리 봐도 저건 라이브 뛰고 온 사람이잖아. 크로아씨, 당신 정말... 어머?
내가 내 이름 말했었나? 코우지한테 들은 거예요?
코지는 아니고.
내가 알려줬다, 이년아! 어, 어, 엄마, 엄마가 왜 여기? 너 정말 일도 안 하고 노는 주제에 조카 하루 돌봐주는 게 그렇게 힘들었니? 그것도 모르는 사람 집에 맡겨놓는 게 말이 돼?
들으면 안 돼. 음, 빵 맛있어요.
좋은 분이니까 다행이지. 무슨 일이 있었으면 어쩌려 그랬어? 나야말로 정말 너 같은 딸 내다 버리고 싶다. 어디 집을 나가던 어떻게 하던 네 마음대로 해!
어, 엄마, 엄마 잘못했어. 다시 안 그럴게. 그리고 잠깐이지만 정이 든 코오지는 할머니와 함께 무사히 집에 갈 수 있었다. 안녕, 누나. 몇 주 후. 날씨 진짜 좋다. 누나! 어, 코지! 보고 싶었어, 누나. 코오지군 어머니는 무사히 출산. 코오지와 지금은 집으로 돌아갔다고 한다. 나 형 됐어. 우와, 축하해. 저, 저기 누나. 나 어른 되면 내 신부가 되어줄래? 프로포즈! 내 인생 첫 프로포즈! 연하한테 받는 프로포즈라니 귀여워! 우리들의 미래는 아무도 모른다. <laughs>